와, 이제 투기장을 지우게 되는 날이 왔네. 다음 주에 미니세트 나온다고? 아니 진짜야? 벌써 또 미니세트가 나와? 미니세트 나오면은 투기장 할 것 같아요 또. 예, 정규전 또 살짝 맛봤으니까. 근데 미니세트의 투기장이 또 지겨우면 또 정규전으로 살짝 또 도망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.
전쟁에 내 피가 끓는다.
고맙다잉. 어? 이렇게 할까? 꽁꽁 어차피 쓸데도 없는데. 나는 이걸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, 님들. 청명의 성서. 하수인을 둘 뽑습니다. 아, 이게 전화기 대신 넣는가 보다. 끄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이거 있잖아요.
움직여야 해.
아, 진짜 졸라. 500등 이하 금지랬지. 제발 오케이. 쳐주면
안 돼, 달기라니.
이 덱의 목표는 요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. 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 15D를 줄여. 간다! 다음 더 간다! 야, 거신법사 했으면 못 잡았겠다. 이 덱은 요그사론으로 이길 수도 있는데? 이것만 잘 막아주면 이기잖아! 해줘! 바다 밑 성운
상처 하나 남기지 못할.
등껍질 눈보라! 그렇지! 그렇지! 이거거든! 야, 심지어 성운으로 이거 두 개도 잘 떴어. 이런 미친.
승리는 자네 것일세.
그래, 네가 밧줄 태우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니까?
성기사 템포가 빨라? 그래? 동전.
정체 건재하다.
인형 조종사 뽑으면 되거든? 아, 이게 안 나오네. 환생 최대 체력 생명력과 이런 미친 강화 존나 시켜 이거. <laughs> 근데 강화 카드가 지금 없긴 한데 하나밖에. 그렇지.
다듬어야겠어.
근데 지겠는데?
수술을 시작한.
어? 이거가 있으면은 좀 아낄까? 아, 근데 이거 내두면은 너 잡을 수 있냐?
아주 흥미롭.
나는 못 잡는다 보거든요? 이렇게 도발도 세우면은 안전하게 이것도 그냥 잡을게. 애초에 이걸 못 잡지 않을까? 방금 그 신성주문 4데미지도 하나 빠졌고.
태양은 저를 위해 빛나죠.
근데 여기서 두 발 쳐가지고 잡으면은 찍! 저게 또 있네? 리네사가 나오면 좀 얘기 달라지긴 하는데. 리네사가 지금 빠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? 아, 귀신같이 있긴 하네. 조금 골아프게 됐다잉.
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? 더 빨리는 못.
아, 우르솔 있을 거 아니야. 우르솔 샬라드라실 먹으면 딱 졌는데? 어? 없나? 우르솔 없나? 또 있거든. 아, 뱃배실 수도 있겠구나. 그러네. 그럴 수도 있겠고. 아, 뭐 이리 천보 좋아해 또. 왜 이렇게 발라대는 거야. 귀찮게. 아, 뭐 이리 발라대는 거야. 두 개씩 써? 아주 그냥 작정을 했네?
넌 좀 다듬어야겠어. 깔끔하게 잘라주지.
그래서 강화 효과가 그대로 유지되는 이 녀석을 너 뚫을 수 있니? 죽어도 91로 나옵니다. 아! 잠깐만. 하나 넣고. 이러면은 막혔나? 아, 근데 개세라가 있어가지고. 근데 개세라도 5뎀이라는 거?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짜증납니다. 상대 입장에서. 1데미지를 추가할 멍청한 기사는 그게 없으니까. 그렇다고 데미지를 넣기에는 요거 살아있고. 있네 이거. 그러면 개세라를 못 써. 아, 어지럽습니다. 어지럽습니다. 아! 아, 진짜 성기사는 성기사긴 하구나. 제발. 오케이. 이것만 나오면 돼 일단. 접접이랑 이거까지 버프하니까.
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?
더 빨리 출실 수 없어 얘. 근데 못 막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이거
수평선을 봐라! 더 빨리는 못 줘요. 춤춰라 꼭두각시야.
경유를 상대가 써주면은 thank you긴 하네? 아, 절대 못 쓴다고? 아예 버프를 세게 먹고 나오는 거에다 경유 써야 되니까 상대 입장에선 아껴야 되나?
장난감 다 내 것.
그래, 이거 나오면은 게임이 졸라 쉬운데.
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?
이러면은 어떻게 질 건데 내가.
더 빨리는 못 줘요.
내가 아까도 이런 걸 바란 건데.
춤춰라 꼭두각시야.
여기서 이거 나오면 이거 5천 클 수 있어. 5천 5천. 이런 미친.
더 많은 게 필요해.
어떻게 하려고.
육지다!
못 들겠다.
다리 아파요. 춤춰라 꼭두각시야.
이걸 낼까? 이걸 내도 돼. 인정?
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? 다리 아파요.
야, 씨, 졸라 답 없다 이거.
꼭두각시야.
이씨. 이거 어쩔 건데 이거. 여기서 경유 써야 될 거 아니야. 판업기를 썼어. 그래. 앞으로 잘 부탁해. 으라차차.
더 빨리는 못 춰요.
판업기 또 썼어.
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?
드디어 편히 잠들 수 있겠군.
더 빨리는 못 춰요.
<laughs> 치, 이거거든. 여기서만 나오면 끝나, 게임이 원래. 이게 똑대지.